오늘은 고린도전서 16장 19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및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거든 저주를 받을지어다. 주께서 임하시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고린도 전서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한 주에 한 장씩 읽고 나누고 하면서 이렇게 지금 몇 달이 이렇게 지나서 오늘 고린도전서 16장 마무리를 하는데, 일단 여기 문안이라는 표현이 서신서의 이 마지막 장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문안이라는 말이죠. 이 문안이라는 말을 옛날에 거의 뭐 좀 관심 없이 또는 인사 정도로 그냥 생각을 이렇게 하다가 이 문안이라는 표현에 좀 관심을 갖게 되고, 이 문안이라는 게 뭘까 좀 생각을 해보니까 물을 문 평안 안자, 상대방의 평안 여부를 묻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사말에 안녕하세요 할 때 그 안자가 이 안자죠. 평안하셨냐고 밤새 이런 아침에 만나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때 평안하시냐 강령하시냐 그런 이제 표현들인데, 그래서 이 평안을 묻는 표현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나타나셔가지고 샬롬이라고, 그 샬롬이라는 말이 평안이죠. Peace, peace be unto you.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걸 샬롬, 한마디로 샬롬 이렇게 하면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런 어떤 인사죠. 그 참 그 인사이기도 하지만 평강의 왕이신 주님이 평안을 묻기도 하고 또 주시기도 하시고, 어둠 속에 빛이 와서 너희에게 빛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면 그 빛이 없는 어둠에 빛이 비추어지면서 밝아지는 것처럼 평안이 없을 때 제자들의 마음 안에 두려움과 또 슬픔과 염려와 걱정과 이런 그 어두운 생각으로 마음이 뒤숭숭할 때 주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평안을 이야기하셨죠. 그래서 그 주님을 보면서 그 평안의 이 소식을 들으면서 제자들의 마음이 밝아지고 살아나고 그랬죠. 이 문안을 한다는 이 표현을 이렇게 읽으면서, 이 문안이라는 건 상대에 대한 관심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보면 마지막 장에서 이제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에베소에서 작성을 했는데, 이 에베소에 있다가 지금 바울이 고린도를 지금 한번 가려고 그런 표현을 하죠. 내가 갈 때에 너희가 연보를 하지 않고 좀 매주 미리미리 준비했다가 주면 좋겠다고. 그러면서 내가 이제 고린도로 가려고 할 때 마게도냐를 지나서 너희에게 가서 개울을 보내려고 생각을 한다고 이제 그런 표현을 하시면서, 그 뭐가 있냐면 7절에 보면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주께서 만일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유하기를 바람이라. 이 지금 바울의 마음 안에는 고린도 교회를 아이고 지나는 길에 잠깐 들렸습니다. 뭐 잘 지내시죠? 그러면서 이제 인사하고 가는 어떤 그런 곳이 아니고, 이 바울의 마음 안에 내가 고린도 교회는 가서 좀 며칠 이렇게 유하면서 머물면서 같이 교제도 하고 좀 하고 싶은 이야기도 많고 또 그들을 보고 싶기도 하고 여러 이 마음이 많이 담겨 있죠. 그래서 너희와 함께 유하기를 바람이라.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이 문안이라는 것도 그냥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출근길에 만나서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그냥 보통 지나가는데 그냥 가볍게 지나면서 인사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 문안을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이 요즘 평안한지 어려움은 없는지 요즘 그 마음이 상황이 어떤지 좀 그 마음의 이렇게 사정을 들으려면 뭐 시간도 필요하고 대화도 필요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 나오는 이 문안이 그냥 인사처럼 가볍게 이렇게 들리지 않고, 여기 이제 보면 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있는 그 자기 집에 있는 이 교회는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문안이라는 건 사실 뭐 간절히가 붙을 필요가 없는 인사잖아요. 보통 인사라는 건 그냥 뭐 간절한 인사가 어디 있겠어요. 뭐 안녕하고 이렇게 보통은 다 지나가면서 하는 건데, 이게 간절히 문안하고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 부분은 그 로마에 살다가 로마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이 고린도 쪽으로 이사를 왔다가 이 고린도에서 바울을 업이 같아 가지고 같은 장막 이렇게 뭐 만들고 이렇게 하다가 서로 이제 만나게 되면서 이 같이 복음을 듣게 되고 합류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이렇게 같이 머물렀던 이 부부인데, 지금은 이제 이 아시아 쪽으로 가서 또 자기 집의 안에, 자기 집에서 교회를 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인가 봐요. 그래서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이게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은 거죠. 간절히 문안하는 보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그 옛날에 우리 지치하레 이렇게 있었던 생각이 나면서, 이게 이제 뒤에도 나오지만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래서 야, 이 영어로 홀리 키스, 거룩하게 입맞춤. 이 입맞춤이면 그냥 입맞춤이지 또 거기에 무슨 거룩함으로 입맞춤을 하나. 좀 굉장히 어색해 보이는 그런 구절인데, 제가 이제 제 마음에 이 거룩하게 입맞춤 이런 걸 생각하면 치치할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지내다가 공안한테 잡혀가지고 감옥에 이제 며칠을 있다가 추방을 당했죠. 치치할에선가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한국으로 쫓겨나왔는데, 그때 이제 치치할에 있던 치치할 교회 형제 자매님들하고 한 1, 2년 잘 이렇게 가까이 지내고 정이 들고 그랬는데, 인사도 못하고, 그 중국말로 안녕이 그 짜이찌엔이잖아요. 또 보자 하고 이렇게 다음에 봅시다 하고 이제 인사도 못하고 그냥 헤어져 버려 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 길로 어떻게 이제 우리 가족은 한국으로 이제 추방을 당해 버렸고, 다시는 중국으로 못 들어가는 그런 신세가 되면서, 그 치치할에 있었던 그 분들이 늘 마음에 짠하더라고요. 마음에 늘 그 인사도 못하고 헤어진 그런 게 있으니까 마음에 어떤 엉어리처럼 늘 그 희한하게 그 뭐가 이렇게 엉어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몇 년 지났는데 거기 있던 그 자매님들이, 그리고 진짜 그때 우리와 진짜 가까이 지내셨던 그 자매님들이 한국에 이렇게 수양회를 오셔가지고 수양관에서 이렇게 만났는데 너무 반갑더라고 진짜. 야, 이 살아생전에 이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게, 그래가지고 진짜 그 자매님들이 자매님이지만 진짜 마음 같으면 막 이렇게 껴안아주고 싶은 너무 반가운데 참, 야, 그럴 때 이 만났을 때의 그 느낌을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이렇게 이 단어가 어울리는 순간이더라고요. 너무 반갑고 감사하고 하나님이 어쨌든 다시 만나서 얼굴을 서로 이렇게 보고 서로의 안부를 확인하고 갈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감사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 아시아의 교회들이, 그러니까 그 지도상으로 보면 이 고린도라는 동네가 있고 그 조금 옆에가 아가야고, 그 다음에 저 위에가 이제 마게도니아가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마게도니아에서 이제 바다를 건너가야 저쪽으로 지금 터키 쪽이 이제 지금 아시아의 일곱 교회, 그러면서 아시아의 그 에베소, 뭐 빌립보, 또 골로새서 뭐 이런 여러 이제 그 교회들이 있죠. 그래서 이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문안이라는 이 표현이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를 쭉 읽어보면 14절에 나오지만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어찌 보면 지금 이 고린도전서 지금 이 전서는 거의 마지막을 사랑이라는 표현으로 어떤 마무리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인데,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래서 이 바울의 마음 안에 임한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또 이 고린도 교회를 품으셨던 그 주님의 사랑이 그 바울의 마음에서 이 고린도를 향하여 가고 싶어하고 또 거기서 유하고 싶어하고, 또 그들을 만나서 이렇게 하여튼 또 그들의 또 사랑을 확인해 보고 싶고, 또 그들이 또 바울을 또 다른 데로 보내어주는 그런 또 사랑의 보냄을 받고 싶고, 그런 어떤 정이 많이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문안이라는 이 단어가 그냥 인사말로 안 보이고, 아, 이거는 사랑에서, 사랑이라는 어떤 마음에서 나오는 하나의 관심 표현이구나. 그렇게 이제 마음에 사랑이라는 나무 줄기에서 나오는 하나의 이렇게 꽃이나 잎처럼 그렇게 마음에 이렇게 느껴지면서, 참 이 문안이라는 게 참 서로에게 이렇게 안부를 그냥 늘 우리는 인사로만 이 문안을 써왔는데, 예수님이 그냥 뭐 샬롬 그러면 뭐 우리도 제가 옛날에 CCC 다닐 때부터 이런 인사를 배웠거든요. 만나면 이제 샬롬, 형제 샬롬, 뭐 자매님 샬롬, 그리고 모임할 때도 항상 제일 먼저 나와서 항상 그 첫 인사가 샬롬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인사하면서 이제 뭐든지 시작을 하고 이제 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참 그냥 인사 정도로 늘 써왔던 표현인데, 사실 그냥 이 성경에 이렇게 흐름을 보면, 야, 이게 그냥 인사 정도는 아니구나. 정말 그 마음에 이렇게 평안을 빌어주고 항상 그 은혜를 마지막에 나온 것처럼 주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함께 하기를 바라고, 또 평안을 이렇게 빌어주고, 이게 참 그리스도의 이 세계가 없으면, 이런 평안이 없으면 우리의 마음은 순식간에 그 어두운 생각으로, 근심 걱정으로 우리 마음은 휘둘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우리의 마음의 세계잖아요. 그래서 빛이 없으면 우리는 어두움에 그냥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그렇고, 생명이 없으면 그냥 사망의 그림자가 휘어잡을 수밖에 없고, 성령의 법이 없으면 죄와 사망의 법에 잡혀서 거기에 끌려갈 수밖에 없고, 우리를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주는 그 힘이 없으면 우리는 또 내가 뭔가 해보려고, 우리가 이 율법을 지켜보려고, 우리가 말씀을 순종해 보려고 하는 그 율법에 우리는 또 종살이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는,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도록, 우리가 쭉 읽으면서 이 특히 고린도전서 후반절이 너무 좋았던 게, 옛날에는 그냥 죄 없구나, 예수님 우리 사했구나, 그걸로 감사했다면, 또 세월이 좀 이렇게 지나니까 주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해놨구나, 그냥 거듭나게 해놓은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했고, 근데 이 고린도 전서를 이렇게 쭉 오면서 보니까 이 영적인 세계, 이 영적인 세계를 우리에게 소개를 시켜주는데, 제가 참 마음에 어떤 좀 영적인 세계에 눈이 밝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뒷부분을 공부해가면서 성령이 보이기 시작하고, 또 그 성령으로 말미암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된 교회라는 세계가 이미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하나로, 이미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이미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세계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그 성령과 한 영으로 우리가 이어져서 성령에게 있는 그 그리스도의 생명과 우리의 생명이 하나로 연합이 되어서 그 성령이 그래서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 그러면 내가 막 그 성령을 쫓아가려고 따라가려고 막 애쓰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이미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때를 따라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끌어서 이끌어 가시는 그런 내용인데, 그래서 이미 영적인 세계, 영적인 선물로 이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부활하신 주님의 세계 안에 한 영으로, 한 몸으로, 또 그리스도의 이 성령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랑으로 우리를 받으셨던, 죄인이고 육신적이고 연약하고 원수였던 우리를 받아주셨던 그 사랑을 우리 성령 안에 부어주셔서 그 사랑으로 또 서로 이웃을 받을 수 있도록 해놓으신 그런 세계들이 이미 다 그 선물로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이 영의 세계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세계 안에 이미 성령으로 모든 선물로 다 와 있는 세계들이 점점 이렇게 뚜렷하게 이렇게 보이니까 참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야, 이렇게 선물이 많구나. 이 내 옆에 지체 하나하나도 선물로 하나님이 지체로 붙여놨고, 또 하나님이 이 선물로 주신 세계들이 정말 너무 이렇게 풍성한 걸 이렇게 봐가면서 저런 선물들을 하나하나 옛날에는 선물이 선물로 안 보였으니까 누리지 못했지만, 이제는 선물이 선물로 보이니까 저런 게 하나하나 기쁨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이렇게 이끌어 주시면서, 그래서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사랑, charity라고 하는 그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들을 받게 하시고, 그래서 그 사랑의 작은 줄기로 요 문안이라는 요 표현이 사랑의 또 다른 표현처럼 그 따뜻하게 요즘 관심이죠. 요즘 어떻게 지내시냐고, 평안하시냐고, 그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지, 그리스도의 평강 가운데 있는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는지, 그 사람의 그 영혼의 현재 영적인 상태를, 영적인 안부를 물어주는 거죠. 어떻게 마음에 그리스도 은혜 아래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있냐고 이렇게 안부를 묻는 거죠. 그래서 참 이런 마음들이 이렇게 이 고린도 16장 안에 이렇게 세밀하게 이렇게 잘 표현되고 있고, 특히 이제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바울의 마음을 이렇게 보면서, 참 그 지나가는 길이 아니고 함께 머물면서 이렇게 사귐을 나누고 싶은 그런 마음 안에 굉장히 따뜻한 그 주님의 마음이 흐르는 걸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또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데, 뭐 디모데나 아볼로나, 이게 이제 디모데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10절에 보면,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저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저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도 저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 오게 하라. 나는 저가 형제들 함께 오기를 기다려. 이 디모데는 나이가 어렸죠. 바울의 아들이라고도 하고 어린 나이에 구원을 받고 주의 일에 함께하게 된 사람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디모데가 어리니까 뭐 멸시하기도 하고 가볍게 여기기도 하고 함부로 대하기도 하는데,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보내면서 디모데가 오거든 조심해서 서로 두려움 없이 그가 평안하게 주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이 디모데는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라고, 나이는 어리지만 주의 일에 열심히 있고 귀하고 영적인 형제니까 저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지낼 수 있도록, 그러면서 그 디모데를 미리 보내면서 디모데와 이 고린도 교회가 서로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를 해주죠. 그 뒤에도 이제 이 뭐 스데바나의 집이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이 스데바나 집은 이 아가야니까, 아가야는 고린도하고 바로 붙어 있는 도시인데 고린도하고 좀 가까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근데 이 아가야는 바울의 필요한 것을, 부족한 것을 보충하면서 참 바울에게 굉장히 요긴하게 어려울 때 요긴하게 도와줬던 또 그런 집인가 봐요. 나의 부족한 것들을 보충해서 내가 복음을 계속 전할 수 있도록 유익을 준 사람들이니까 좀 잘 대주라고. 우리가 이제 이 고린도전서 15장까지는 복음적인 뭐 영적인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쭉 하다가 요 16장에 와서는 뭐 연보 이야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 바울의 주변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도 나오면서 이 뭐랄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런 표현을 나누고 또 안부도 문안도 나누고 하여튼 그러죠. 그래서 이 16장을 통해서 이제 이 고린도전서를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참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와서 그 성령으로 그냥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서로 사랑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문안이라고 하는 모양으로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돌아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 개인적으로 이 고린도서를 이렇게 이 바울을 대하면서 좀 저는 말이 좀 짧은 사람인데, 야, 참 바울은 왜 이렇게 고린도서 편지인데 편지를 이렇게 길게 쓰냐, 이렇게 뭐 인사말 하나도 왜 이렇게 엄청 길게 했던 인사말을, 이걸 이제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야, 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의 마음에 깊이 심겨지면서 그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의 흐름으로 생각하니까 이게 바울이라기보다는 바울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은 정말 이렇게 굉장히 세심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또 그 멀리 있어도 그렇게 따뜻하게 관심과 사랑과 교제와 그런 은혜를 나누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따뜻하게 흐르고 있는 그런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그 생명수가 흘러서 그 생명수가 닿는 곳마다 물이 살아나고 나무들의 열매가 맺히고 막 그러는 것처럼 이 바울을 통해서 흘러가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생명수처럼 흘러서 그 마음을 만나는 사람들이 또 살아나고 또 은혜를 입고 열매를 맺고 그러는 걸 이렇게 보면서, 이건 바울의 무슨 기질이나 성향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통해서 풍성하게 나타난 거구나. 그러면서 그 같은 사랑을 성령을 통해서 내게도 우리에게도 이 복음으로 주셨으니까 내가 육신적으로는 뭐 말이 짧은 사람일지 모르지만 이 주의 사랑이 성령으로 이렇게 나타나면 이런 고린도서에 나타나는 이런 표현처럼 그런 사랑이 세밀하게 세심하게 따뜻하게 이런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좀 소망스럽게 여기지고, 그래서 뭐 사랑이 없는 건, 육신에서 사랑이 없는 건 다 똑같은 거고, 또 성령으로 하나님이 사랑을 부어준 것이 똑같다면 이 같은 열매와 같은 이런 삶들을 살아갈 수 있겠구나 싶으면서 이 마지막 장을 보면서도 참 은혜스럽고 소망스럽고 또 감사한 그런 시간이 됐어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